오래된 라면 상자가 드러낸 효정과 형의 특별한 습관, 모두를 감동시킨 사연. 최근 살림남 프로그램의 촬영을 위해 창고를 정리하던 중 오래된 라면 상자가 발견되었습니다. 이 상자는 효정과 박서진 형제가 겪었던 힘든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감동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었습니다. 라면 상자는 이미 3년 전에 유통기한이 지나 있었지만 그들에겐 과거의 달콤하지만 어려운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보물이었습니다. 촬영팀은 창고를 정리하던 중 한 물건이 그토록 깊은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것을 예상치 못했습니다. 라면 상자는 창고 구석에 오랫동안 방치되어 있었고 처음엔 그냥 버릴 계획이었으나 박서진은 즉시 그만두게 했습니다. 이거 버리지 마, 이건 우리가 가난했을 때의 보물이야, 그가 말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존경과 감동이 묻어났습니다. 박서진의 말에 촬영팀은 놀랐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라면 상자에 이렇게 깊은 사랑과 희생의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 사실을 믿기 어려웠습니다. 그 이야기들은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박서진은 눈시울을 붉히며 이어서 말했습니다. 집에 라면이 3개 있을 때마다 효정은 2개를 항상 나에게 양보했어요. 이 라면 상자는 우리 힘든 시절의 기념품이에요. 효정은 형의 말을 들으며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나는 라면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하지만 형이 다 먹는 게 싫어서 일부러 좋아한다고 가장했어요. 단순하지만 감동적인 이야기였고 그 이야기는 효정이 형을 위해 기꺼이 희생했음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들이 힘든 시절을 보낼 때 라면 한 그릇이라도 나누어 먹는 그 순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 알게 해줍니다. 오래된 라면 상자가 꺼내지고 박서진과 효정은 그들이 힘든 시절에 먹었던 라면을 다시 끓여 먹기로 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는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그들은 촬영팀과 함께 간단한 식사를 나누며 마치 사랑과 감동이 넘치는 추억의 만찬을 즐겼습니다. 그 식사는 고급 요리의 화려함은 없었지만 그 자체로 특별하고 진심이 담긴 의미를 지닌 순간이었습니다. 촬영팀은 두 형제의 이야기를 듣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두 사람 사이의 희생과 충성, 그리고 그들이 어려운 시절에도 나누었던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이 오래된 라면 상자 이야기는 단순히 어려운 시절의 추억을 넘어서 두 형제 사이의 끈끈한 형제애와 무조건적인 희생을 증명해줍니다. 효정과 박서진은 연예계에서 유명한 인물들이지만 그들의 화려한 외면 뒤에는 여전히 평범한 사람으로서의 감동적인 이야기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가난해도 상관없어요.
형제는 언제나 서로 모든 것을 나눠요. 제 동생이 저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희생이에요. 그리고 저는 동생에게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다 그녀를 위한 것임을 알려주고 싶어요. 박서진은 따뜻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촬영팀과 관객들에게 두 형제의 사랑을 더 깊이 이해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가족 간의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오래된 라면 상자 이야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삶에서 정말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가족 간의 사랑, 희생, 그리고 나누는 마음이 우리가 소중히 여겨야 할 가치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때로는 간단하고 의미 있는 선물이 삶에서 가장 큰 순간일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방송 이후 관객들은 수천 개의 감동적인 댓글을 남겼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라면 상자 이야기를 듣고 눈물을 흘렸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그 안에서 진심 어린 사랑과 가족 간의 사랑이 가장 중요한 것임을 느꼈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저에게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우리 가족도 한 끼 한 끼 나누며 먹었어요. 하지만 아무리 어려워도 가족 간의 사랑이 우리의 힘이 되었어요. 한 관객은 이렇게 썼습니다. 오래된 라면 상자 이야기는 살림남에서 특별한 순간으로 남았으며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것은 단지 물질적인 선물이나 어려운 시절의 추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박서진과 효정 사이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상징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삶의 고난과 시련이 있더라도 이런 순간들은 항상 소중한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 즉 가족 간의 사랑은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순간입니다.